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생과 함께 공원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빠 동생 김시영입니다. 오빠의 채널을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마태복음 11강을 나눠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1강은 마태복음 10장을 주제로 하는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11강에서는 예수님이 8장, 9장에서 치유사역을 끝내시고 제자들에게 선교에 대한 내용을 가르쳐 주시는 파송 강화입니다. 마태복음 8장, 9장에서 예수님이 병든 자들에게 치유를 하시고 또 그 권위로 기적을 일으키셨는데 그 기적을 일으키신 권위를 제자들에게 위임하십니다. 9장에서부터 예수님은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라고 하시면서 제자들이 선교를 할 것을 미리 예고하십니다. 구약과 유대교에서 추수는 다가오는 심판을 의미했고 또 종말론적인 심판, 또 다른 기쁨을 위해서, 또 모세오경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위해서 약속을 예고하기 위해 다양한 목적으로 이유로 사용되었습니다. 또 이사야서 27장 12절에서 13절에서는 종말에 이스라엘이 다시 모일 것을 추수의 이미지로 사용했습니다. 또 세례 요한이 3장에서 여러 말씀을 전할 때 추수에 대한 내용도 언급했는데 그때 세례 요한이 예상한 추수의 때는 바로 종말입니다. 최후 심판 때 바로 추수꾼들은 천사들로서 가라지와 알곡을 분리시키고 가라지를 불태우고 곡식을 알곡에 모으는 일을 집행하는 사람들이 바로 천사입니다. 제자들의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구약에서 약속한 12지파의 회복과 통일이 시작된다는 의미입니다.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12지파의 종말론적인 회복에 대한 내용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사야서 11장 11절에서 12절이던가 예레미야서 3장 18절, 또 미가 2장 12절, 스가랴서 10장 8절에서 20절 등 다양한 구약의 말씀 중에서도 이스라엘 12지파의 회복을 담고 있고 또 이 말씀은 유대인들이 얼마나 다시 12지파의 회복과 통일을 기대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에스겔서에서 에스겔은 회복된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땅을 차지할 것이라는 환상을 보았는데 구약 본문에서 또 과거에 일어난 12지파의 회복은 곧 미래의 기대를 갖게 만들었고 종말에 이스라엘의 지파가 모이는 회복되는 것은 구약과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제자들의 특징은 열둘은 바로 이스라엘 12 대표자들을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열둘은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키는 지파를 뜻했고 또 약속의 땅을 얻기 위해 선발된 각 지파들의 대표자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승리로 약속의 땅을 얻는 장면은 연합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열둘은 요단강을 건너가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얻을 때 선봉장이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대표들이 이 새로운 언약을 통해서 약속된 땅에 들어간 것처럼 12제자는 회복된 하늘나라에 먼저 들어가서 회복을 이끄는 선봉장입니다. 또 12제자들은 후에 사도라는 표현을 얻게 되는데 사도라는 표현은 바로 파송하는 주체인 예수님의 권위를 강조하는 표현이자 동시에 예수님의 임명을 받은 제자들의 권위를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사도라는 뜻의 아포스톨로스라는 헬라어 단어는 동사형으로 표현하자면 아포스텔로라는 단어가 되는데 이 아포스텔로라는 단어는 보내다라는 말이 됩니다. 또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나와 제자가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먼저 자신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우월감을 가져서는 안 되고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을 제자로 삼고 또 가르쳐주고 하늘 복음을 자세히 설명해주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좋은 소식과 복된 소식을 제자들을 통해서도 전하십니다. 제자들의 정체성은 그들을 보내신 예수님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보냄받은 자, 사도에게 보낸 자의 권위가 주어짐으로 제자들을 영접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 보내는 자를 영접하는 것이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전파와 복음 전파와 사역 지침을 5절에서 15절에서 알려주십니다. 이 사역 지침은 총 4가지로 구분되는데 첫째는 제자들의 선교 범위입니다. 첫 번째 제자들의 선교 범위는 10장 5절에서 6절에 나오고 두 번째 사역의 내용에 대해서는 7절에서 8절에 나오고 세 번째 제자들이 의지해야 할 대상은 10장 9절에서 10절과 마지막 제자들의 사명에 대한 반응과 결과는 11절에서 15절에서 자세하게 설명됩니다.
첫째로 제자들의 선교 범위가 5절에서 6절에 나오는데 예수님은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들의 도시에도 들어가지 말라, 이스라엘의 집에 잃은 양에게로 가라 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절대로 예수님이 유대인들만 전파하고 이방인들에게는 복음을 전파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에게 복음을 먼저 전하고 그 다음에 이방인에게 제자들을 통해 하늘나라를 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뜻입니다. 두 번째 사역의 내용은 바로 제자들은 복음의 전파와 치유 사역 두 가지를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제자들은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받고 치유 사역을 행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거저주고 선물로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은혜로 선물로 받은 것을 은혜로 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제자들에게 주어진 치유의 능력은 제자들의 노력이 아니라 거저받은 선물이므로 이 능력을 행하는 것으로 이득 볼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하고 우리도 역시 제자들처럼 거저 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제자들의 생활에서 또 제자들의 사역 중에서 의지해야 할 대상이 있습니다. 9절에서 10절에서는 선교 사명을 사역을 수행하는 제자들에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가르칩니다. 제자들과 또 오늘날 우리들은 사람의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에 기대어서 또 하나님의 도움에 기대어 살아가야 하고 또 그렇게 살아갈 때 제자들이 전하는 메시지의 신뢰성이 생깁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을 믿도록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자신들이 하나님의 섭리적인 돌보심을 믿고 살아가는 모본이 돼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내용은 제자들의 사명에 대한 반응과 결과입니다. 12절에서는 너희가 그 집에 들어갈 때 평화를 구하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평화의 나라이며 평화를 추구하는 나라인 것을 강조하고 이 나라는 12 제자를 통해서 전파되고 전해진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제자들의 말을 통해서 사람들을 방문하시기도 하고 떠나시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제자들의 말을 통해 일하시고 또 제자들의 수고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참으로 귀한 제자들의 수고입니다.
이어서 16절에서 23절에서는 예수님이 복음을 전할 때 받을 수 있는 역경을 말해 주십니다. 이 역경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제자들이 늑대 가운데 있는 양처럼 순결하고 또 파송받는 제자들은 뱀처럼 슬기로워야 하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고 하고 또 늑대들 가운데 있는 양처럼 위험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은 위험과 직면하게 될 때 가능하면 악의 세력과 정면 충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예수님을 전할 때 세상과 타협해가면서 예수님을 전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정도 사람들을 이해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너무나도 타협하게 되면 오히려 우리가 세속에게 세상의 영향을 받아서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게 되고 계속해서 후퇴만 하는 꼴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법적으로 공격당할 빌미를 제공하는 것도 선교에 방해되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짓지 않아야 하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17절에서 20절은 우리가 법정에서 어떻게 자신을 변호할지에 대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할 말을 주실 것이고 또 우리는 할 말을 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만으로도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전할 때 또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21절에서 22절에 나오는 내용에서는 제자들이 선교 사명을 수행하지 못하도록 막는 사람은 가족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하늘나라 복음을 전할 때 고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에게까지도 예수님을 전하는데 가족들에게조차도 비판을 받고 핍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스라엘의 온 동네를 피난처로 삼기 전에는 인자가 오십니다. 예수님이 인자로서 미래에 오시는 것은 곧 최후 심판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는 팔레스타인 밖의 영역을 표현하지 않은 영역입니다. 그때 제자들은, 유대 크리스천들은 인자가 오기 전에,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팔레스타인에서 피난처를 삼지 못하고 거룩한 땅을 떠날 것입니다. 거룩한 땅으로 떠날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강 1부에서는 이 파송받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지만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가족들이냐 아니면 예수님이냐라는 선택에서 예수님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하고 또 핍박받더라도 하나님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11강 1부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